당신이 붙잡고 있는 그것 때문에 복이 당신을 떠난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 불안할까요? 왜 나는 복이 없을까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마음을 붙잡는 한 그대는 복을 잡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불안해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마음을 어디엔가 메어 두기 때문입니다. 잃을까봐, 무너질까봐, 남들보다 뒤처질까봐. 그 불안과 집착이 마음을 혼탁하게 만들고 맑고 고요한 복의 기운이 머물 틈을 앗아갑니다. 부처님께서 법구경에서 말씀하십니다. 탐하는 마음에는 평안이 없고 평안 없는 곳에 복도 머물지 않느니라. 복은 바람과 같습니다. 그래도 이것만은 놓지 못해요. 하지만 이것이 바로 당신의 복을 내쫓는 쇠사슬입니다. 명예를 쥔 손, 돈을 움켜쥔 손, 사랑에 매달린 손, 모든 손을 내려놓아야 비로소 두 손 가득 복이 담깁니다. 부처님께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놓아라. 그러면 모든 것이 그대에게 머물 것이다.